자, 안녕하세요. 특강 하나 말씀 좀 드릴게요. 이번 주가 아니라 다음 주에 일요일 날입니다. 열 시부터 두 시까지 네 시간 특강을 하는데, 예, 이름은 뭐냐면 숫자 정리 특강이에요. 숫자 정리. 그 책에도 뒤에 숫자 있죠. 숫자 있는지도 몰랐을 거예요, 아마. 근데 이 숫자가 몇 문제가 나오냐면 여덟 문제에서 열 문제 나옵니다. 본시험에서. 그래서 요게 이제 가성비가 엄청 높아요. 그래서 이거 하루 종일 하는 특강은 아니고 딱 네 시간 할 거예요. 네 시간. 네 시간에서 네 시간 반 정도 할 건데, 요거는 외우고 가셔야 될 숫자를 정리하는 겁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보실 때 좀 힘들 거예요. 전체를 같이 와서 이제 일요일 날 네 시간 정도만 투자하시면 한 여덟 개 정도는 맞출 수 있다. 이렇게 보시고 와서 이제 들으시면 됩니다. 들으시면 돼요. 근데 난 이날 시간이 없다, 이런 분들은 다음 주에도 하거든요. 종로는 십사 일 날 합니다. 그 다음 주에. 그래서 요때 시간 없으신 분은 요때 들으시면 돼. 제가 볼 때는 요거 듣고 정리하신 분들은 네다섯 개 더 플러스해서 알파에서 더 맞거든요. 특히 도정법이랑 주택법이 많이 나와요. 예, 그거는 이제 특히 신경 써서 강의를 좀 할 거고, 국계법은 기본으로 쭉 깔고 가야 되고, 나머지 도계법이라든가 건축법에 나오는 숫자도 한번 정리하셔야 되니까 필요한 거니까 와서 들으시면 됩니다. 체계도 갖고 오시면 돼. 체계도 오실 때 한 권만 갖고 오시면 그 뒤에 있는 숫자를 정리해 드리는 거니까 교재는 따로 필요 없고 요거 한 권 갖고 오시면 됩니다. 인강으로 하시는 분들도 필요하면 와서 들으세요. 현장에 와서.